안녕하십니까, 윤과장입니다. 네, 오늘 코스피 지수 결국은 상승 마감하긴 했는데요. 아쉽게도 예, 장중에는 좀 상승폭을 예, 키워나가는 것 같았는데 조금 마무리가 아쉽긴 했습니다. 그래도 일단 제 보유 종목들 이게 중요한데 좀 급등한 종목도 있고 해서 예, 위안이 되는 하루였고요. 코스닥은 네, 일 점 이구 퍼센트 코스피에 비해 상승이 많이 했습니다. 일단은 어제 나스닥이 예, 이 점 육사 퍼센트 급등을 했기 때문에 예, 조금 기대가 큰 하루였는데 조금 기대만큼은 못 미치는 네, 아쉬운 하루긴 했습니다. 어제 에프오엠씨가 예, 있었고요. 금리 결정이 오늘 우리나라 시각으로 새벽 세 시에 있었는데 아쉽게도 뭐 칠월 깜짝 금리 인하는 없었지만 구월 금리 인하는 거의 이제 확실시되는 네, 그런 분위기 속에 미증시가 빨간불, 엔비디아가 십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마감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제 보유 종목 보시면 네, 이티에프에서 먼저 보면 제가 어제도 소개해드린 에이스 미국 삼십 년 국채 엔화 노출 액티브, 이게 엔화와 예, 미국채에 동시에 투자하는 거라고 했는데요. 요게 오늘 장중에 이 점 구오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이티에프가 사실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기가 쉽지 않은데 네, 계속 올라주고 있고요. 엔화 강세 그리고 미국채 결국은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. 여기 보시면은 네, 엔달러 환율이 예, 백오십 엔으로 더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엔화 강세가 좀 기대되는 모습이고, 우리나라 뭐 원달러 환율도 좀 내려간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티에프가 좀 달달한 상황입니다. 오늘 국채도 영 점 육칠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해줬네요. 그리고 또 제 보유 종목 보시면은 콘텐트리 중앙, 네, 여기 또 삼 퍼센트 반등을 해줬습니다. 물론 너무 하락이 크기 때문에 뭐 삼 퍼센트 정도는 뭐 아무렇지 않지만 그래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 분기 실적은 안 좋겠지만 아마 하반기에는 네, 흑자 전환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하면서 계속 예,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 삼 퍼센트 반등 오랜만에 어쨌든 반등 나와서 다행이고요. 나머지도 대부분 상승을 해줬고 그동안 올랐던 케이티엔지만 네, 요쪽에서는 하락을 했습니다. 그리고 특히 코스피에서 한화솔루션, 한화솔루션 구 퍼센트 반등 나왔습니다. 구 퍼센트 상승 나이스. 그동안 하락폭이 크기 때문에 아주 큰 왔던 나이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구 퍼센트 정도는 굉장히 의미 있죠. 예, 꽤 큰 상승이, 꽤 큰 반등이 나와줬고요. 아직 갈 길은 멀지만 지금 미국의 해리스가 네, 경합주 일곱 곳 중에서 네 곳에서 트럼프의 우위라고 합니다. 어쨌든 간에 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. 바이든으로 갔으면 거의 지는 분위기였는데 해리스로 바뀌면서 어? 이러다가 이길 수도 있겠다라는 이런 분위기고, 예, 제가 이래서 계속 미국 대선, 제가 정치에 관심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제 종목 때문에 계속 관심이 있었던 겁니다. 결국에 이렇게 또 민주당 해리스 쪽으로 또 바람이 부니까 한화솔루션 뭐 이 분기 실적이 좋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구 퍼센트 이렇게 반등이 좀 나와줬네요.
물론 요럴 때 삼성 에스디아이도 사 점 오 퍼센트 반등이 나왔고 SKIET도 시원하게 구 퍼센트 반등 나왔으면 좋았겠지만 좀 상승폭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. 그래도 제 코스피 보유 종목이 오랜만에 전부 빨간불. 네, 참 얼마만인지 모르겠네요. 예, 오랜만에 빨간불이 많은 그런 하루였고요. 그리고 요쪽 네, 코스닥 계좌를 보시더라도 네, 괜찮았습니다. 전반적으로는 빨간불이 많은 하루였고 하락한 거에서 크게 하락한 종목이 없는 예, 그런 하루였고요. 아바코가 삼 점 사 퍼센트 예, 이렇게 또 상승을 해줬네요. 에스케이증권 제 십삼 호 스펙 매수를 하려고 계속 주문을 넣었는데 이천백 원까지 올라서 매수를 놓쳤습니다. 예, 아쉽네요. 예, 좀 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할 걸. 또 이천백 원 넘어가니까 매수하기 꺼려지는 또 그런 가격대가 와서 요거는 또 계속 그냥 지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래서 제 보유 종목 보시면은 코스닥에 일단은 스펙주들 위주로 플러스인 상황이고요. 다섯 종목 모두 플러스. 그리고 나머지 마이너스들 뭐 무난합니다. 이엔에프 마이너스 일 퍼센트, 코엔텍 마이너스 사 퍼센트, 아바코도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까지. 예. 그리고 마이너스 십사, 마이너스 십칠. 그래도 마이너스인 것도 금세 회복할 수 있는 정도의 수익률이고요. 예, 오늘 그리고 전종목 이저 챌린지 쪽도 케이티엔지 플러스 사 퍼센트. 네이버가 자사주 예, 소각한다는 공시 어제 떴는데 뭐 상승폭은 좀 아쉽긴 해요. 영 점 오칠 퍼센트. 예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그래도 무난하게 가고 있고요. 콘중 서서히 회복해주기를 하반기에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 코스피 이렇게 보시면은 네, 한화솔루션이 그래도 구 퍼센트 반등이 나와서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조금의 희망이 보일 정도의 수익률까지 왔습니다. 네, 일단은 그래도 뭐가 플러스가 나와줘야죠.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그래도 또 저력이 있는 종목이거든요. 이렇게 하락했다가 쭉 반등 나와서 금세 평단 이상으로 가줬던 아주 기쁜 기억이 있습니다. 아쉽긴 했습니다. 이때 수익 실현을 못 해가지고 이때 몇 프로만 더 올랐으면 수익 실현하려고 매도 주문 다 넣어놨는데 아쉽게 체결이 안 돼서 지금 일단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네, 장기적으로 태양광 그리고 석화 회복이 될 거라 믿고 일단은 가져가 보고 있습니다. 콘텐트리 중앙도 칠월 영화 관객 수가 결국에 천이백만을 찍었습니다. 물론 성수기에 아쉬우면 아쉽다는 네, 그런 실적일 수도 있겠지만 구월에 베테랑 투도 개봉 예정이고 또 팔월에 예, 무난하게 또 성수기를 보낸다라고 하면은 예, 이 분기에 지금 메가박스 흑자가 예상되는데요. 삼 분기에도 흑자, 왜냐면 범죄도시 사 그런 또 정상금까지 들어올 거기 때문에 예, 그렇게 되면서 조금씩 차츰차츰 회복해 주기를 좀 기원을 해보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 게시글로 예, 그동안 수많은 이제 리딩광 광고 제안이 이제 메일로 정말 수도, 수도 없이 옵니다. 거의 일주일에 한 번꼴로 오는데 일단 그런 건 한 번도 진행해 본 적은 없는데요. 이번에 이제 제도권 증권사 유안타 증권에서 제휴 예, 제안이 와가지고 요거는 뭐 단순히 이제 회원 가입하는 그런 이벤트이기 때문에 예, 그렇게 뭐 피해를 드리는 건 아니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커뮤니티 게시글로 예, 또 광고글, 이벤트 글을 올렸으니까요.
여기 또 이렇게 신규 고객 또는 일 년 이내 위탁계좌에서 주식 거래가 없는 고객 중에서 요 유알엘을 통해서, 요 유알엘을 통해서 가입을 했을 때 백만 원 이상 거래하면 도미노 피자, 슈퍼슈프림 그리고 콜라 쿠폰을 예, 지급한다고 하거든요. 선착순 스물네 분이라고 돼 있는데 아마도 예, 웬만하면 다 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내일도 예, 주가 상승을 기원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